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오늘 금요 성서정과 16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목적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이번 주 말씀 주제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이 주제가 주일 본문, 이번 주에 돌아오는 주일 본문, 그리고 월, 화, 수에 걸쳐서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실제 인물들이 다 죽어요. 죽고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에 비해서 오늘 말씀과 어제 말씀, 목요일 말씀과 금요일 성서정과 본문은 이 주제가 좀 분명하게 드러나지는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목만 가지고, 우리 주제만 가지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연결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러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와 오늘 본문이 어떻게 연결될까 우리 한번 보십시다. 에스겔서 말씀을 보시면 오늘 에스겔서 말씀이 나오죠. 지금 에스겔이 말씀을 전하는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잡혀가서 30년이 넘게 지금 지냈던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목요일자 성서정과 본문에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30년 넷째 달 5일이었다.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과 함께 그발강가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 환상을 보여주셨다. 에스겔이 처음 환상을 받을 때 제30년 이렇게 나오죠. 이 30년이 뭐냐면 포로로 잡혀간 지 30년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30년이 넘게 고향을 떠나서 지배국에 가 있는 겁니다. 포로로 가 있는 거죠. 놀러 간 거나 이민 간 게 아니에요. 포로로 간 겁니다. 30년이면 한 세대가 이제 지나간 상황이죠. 지금같이 100세 시대가 아닙니다. 그 시대의 시기도 굉장히 짧은데 30년이면 이제 다음 세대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바빌로니아가 자기 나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 거기서 태어났으니까. 거기서 태어나서 했으니까 이제 고향이, 고국이 바빌로니아인 거죠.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 땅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시간이 흘렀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회복이라고 하는 말이나 그 희망은 점점 옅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하고 있다는 것은 오늘 금요일자 본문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10절에 그들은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잘못과 죄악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야위어 가고 있다. 그러하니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자책의 목소리가 짙죠. 막 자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잘못과 죄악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아유, 내 죄지, 우리의 자신들이 지은 죄, 나의 죄 이러고 있죠. 배반과 교만의 죄, 그 죄의 결과로 나라를 잃어버린 거예요. 심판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그 심판의 결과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좋아질 기미가 없어요. 점점 야위어가고 있는 거죠. 사람으로 따지면. 여기 야위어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렇게 한탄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이걸 진짜 실제로 이런 말을 한다면 정말 슬프겠죠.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절망의 목소리입니다. 살 길이 막막해 보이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자신들이 받은 심판을 하나님의 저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러면서 자신들의 처지를 탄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얼마나 슬픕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그런 것이 아니다 얘들아 라고 말씀하시려고 하고 있어요. 에스겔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합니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맹세코 나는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란다. 자, 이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 보면 맹세코라는 말을 쓰죠. 하나님이 맹세코 이런 말을 씁니다. 이렇게 말을 쓰시면서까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고 악한 길을 돌이켜서 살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악한 자조차도 죽는 것이 즐겁지 않다는 거예요. 이것이 심판이 죽이는 목적이 아니고 보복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심판은 그들을 돌이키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이켜서 살기를 바란다는 거죠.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죽음이 아니라 삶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돌아오너라. 너의 악한 길에서 돌아오너라. 오 이스라엘 집이여, 왜 네가 죽으려 하느냐. 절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신세 한탄을 하면서 절망 가운데 울고 있는 그들에게 울지 말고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왜 죽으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보시면, 잘 보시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시면 여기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신세 한탄만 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지는 않고, 회개하지 않고 신세 한탄만 하고 있다가 마치 가룟 유다 생각하세요? 생각해 보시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것 때문에 그가 절망하고 그걸 깨닫게 되고 절망하고선 목매어 자살을 하죠. 죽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모습인 거죠. 이렇게 그냥 난 죽어야지 이러면서 붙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절망하거나 자신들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여전히 돌아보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잘못과 죄악이 짓누르고 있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여기에 잘 보시면 하나님께 죄송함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큰 죄를 범했구나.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얼마나 슬퍼하셨을까. 이게 없어요. 이게 없고 그냥 아이고 이렇게 나는 죽는 거지 뭐. 내가 잘못했구나 그냥 죽어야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왜 죽으려 하느냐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잘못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 잘못과 죄악으로 인해서 이런 일을 받았으니 하나님이 오죽하면 나를 이렇게 벌하셨을까? 하나님의 범죄한 것에 대해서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내가 힘들고 아프고 나는 벌을 받았다. 어쩌면 화가 났을지 몰라요. 자신에게도. 화를 내고 한탄하고 있는 그런 거라는 것이죠. 우리 신자들에게, 우리 성도들, 신자들에게 어려움이나 환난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모두 벌은 아니지만 징계에 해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칼뱅의 기독교 강요에서도 얘기 나왔었죠. 보응의 심판과 징계의 심판이 있다면 신자들에게는 징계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잘못된 길을 가다가 환난을 당하기도 하죠. 내가 잘못해서, 스스로 잘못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갔다가 넘어지거나 깨지거나 죄와 손을 잡았다가 그 죄로 인해서 벌을 받거나, 이건 벌 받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도 징계겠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런 어떤 사인도 없고 그런 상황도 아닌데 갑자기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징계를 주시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이때 징계는 어떤 의도라고요? 전적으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려는 의도라는 겁니다. 훈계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도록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거랍니다. 것이란 말입니다. 문제는 어려움을 당한 신자들이 이 뜻은 생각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성찰을 해야 되는데 그 성찰을 하지 않고 그냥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지. 이렇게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지. 이런 큰 시험에 들어있지. 이런 것만 보고 있어요. 난 왜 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가? 나는 정말 불쌍한 사람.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을까? 이 어려움에서 나는 어떻게 벗어날 수 있지? 이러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회개가 없죠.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서 내게 알게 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내 뜻대로 살아왔던 모습을 돌이켜서 주님의 뜻에 나의 의지와 나의 시간과 삶을 맞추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들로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징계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제 이러다가 어려움에 벗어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걸로 그냥 끝이에요. 아무 교훈도 받지 못하고 변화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냥 나는 한번 그런 일이 겪었다. 그러고 마는 거죠. 모든 어려움이 하나님의 징계는 아니지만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는 것은 신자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마냥 긍정적일 게 아니에요. 뭐 좋은 일이 생기겠지, 괜찮아 괜찮아, 이게 아니고요. 긍정적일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에서 혹 나의 불순종과 교만은 없는지 돌아보면서, 근데 이렇게 돌아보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회개하고 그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서 주님, 저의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소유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서 나의 시간과 삶을 조정하고, 이것이 바로 믿는 자로서의 바람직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온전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이거예요. 사람아, 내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의로운 자의 의로움이라도 그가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를 구하지 못할 것이요, 악한 사람의 악함이라도 그가 악에서 돌이킬 때는 그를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의로운 사람이라도 그가 죄를 짓게 된다면 이전에 그의 의로움 덕분에 살지는 못할 것이다. 이 말씀 보세요. 말씀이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주님 앞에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여기 잘 보세요. 한때 의로웠다고 그것이 내 삶을 보장하지 않고, 한때 악했다고 해서 영원히 저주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졌다면 돌이켜야 되고, 죄를 짓지 않았다면 그때 한번 안 한 것으로 교만하게 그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주 앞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악한 사람에 관해서 이 뒷부분에 여러분 오늘 성서전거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3절에는 의로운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14절에 이제 악한 사람에 대해서 나오는데 악한 사람에 관해서만 말씀을 보자면, 또 내가 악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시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였어도 그가 죄에서 돌이켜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여 빚에 대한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고 그가 이전에 훔쳤던 것을 되돌려주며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규정을 그가 따른다면 그는 반드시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심지어 악한 자들에게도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것은 이제 정말 죽을 수 있는 실제적인 경고이지만 그 목적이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뭐예요? 돌이키게 하고자 하는 거예요. 회개하고자 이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한 것은 진짜 돌이키지 않으면 죽을 거예요. 실제적인 죽음인데 이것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돌이키게 하고자. 그가 죄에서 돌이켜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도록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경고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세요. 정의롭고 옳은 일. 돌이켜야 하는 모습이에요. 정의롭고 옳은 일로. 근데 정의롭고 옳은 일을 돌이켜야 하는 것이 어디에서? 내가 사는 삶에서, 내가 사는 사회에서, 직장과 이웃관계에서, 사회생활에서 나타나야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를 든 게 어떤 예예요? 빚에 대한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고, 훔쳤던 것을 되돌려주고, 사기친 거 돌려주고, 잘못한 거 돌려주라는 거잖아요. 실제로 내가 경제생활을 하고 있는 현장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삶 속에서 회개한 사람으로서 실제로 달라진 삶을 사는 것으로, 그 현장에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하는 것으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옳은 일을 하게 하고자 하는 것, 그렇게 참된 회개가 있도록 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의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으름장을 놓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이 사람에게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목적은 심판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돌이키라는 것이죠. 게다가 말씀에 보지 않았지만 더 중요한 것, 의로운 자는 의로움이라도 그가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를 구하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내가 의로운 자라고 하면서 그것이 마치 자기의 훈장인 것처럼, 그것이 무슨 티켓인 것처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주의 의로움 가운데 살아가야지만 순종하는 자가 주의 살림을 받고 생명 가운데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우리 기독교 강요에서도 말씀했던 것처럼 율법의 의로움으로부터는 자유롭지만 그러나 율법은 우리에게 있어서 계속해서 순종의 자리로 나가게 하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자, 자유로움 가운데 말씀을 지키는 자로 꾸준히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다음 약속을 보면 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16절 보시면 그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그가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였기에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오늘 주제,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시는 심판은요, 그것이 악함으로 인한 것이라 할지라도 돌이키기만 하면 그를 살리시고자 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에스겔을 통해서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은 이미 심판을 받은 상황이잖아요. 그렇게 누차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말씀대로 포로로 끌려가서 혹독한 심판 가운데서 지금 절망하고 있는 거거든요. 30년째. 그래서 이들은 아, 이걸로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심판 받았어요, 이미. 그러나 그 가운데서조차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심판을 하시고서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남은 자들에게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뭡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모든 일을 하실 때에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죽음의 심판까지도 그것을 통해서 주시는 것은 궁극적으로 살리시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계시록 말씀, 계시록 본문도 이런 관점에서 한번 보십시오. 계시록에 나오는 말씀들은요, 대체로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죠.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은요, 하나하나가 대부분 보면 다 심판 내용입니다. 전체 주제가 심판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러나 잘 보시면 그 큰 주제는요, 그렇게 심판을 해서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당신께 이 말을 듣고 당신께로 돌아오는 자들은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과 그 메시지가 뭐예요? 살리시겠다라는 거예요. 살리시겠으니 이 경고의 심판의 말씀을 듣고 경고를 듣고 돌아오라라는 것이죠. 지금 이 메시지를 사도 요한을 통해서 교회에 전하는 이유가 뭐예요? 살리시고자. 이 경고를 듣고 돌이키어 살아라 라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예수님이 계시록 말씀은 예수님이 당신을 따르다가 박해로 죽어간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셔서 상을 베푸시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8절 보시면 또한 주님의 종들인 예언자들과 거룩한 백성들, 큰 자이든지 작은 자이든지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상을 베푸실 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다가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사실 억울하고 그 인생들을 보시면 실패한 인생처럼 보일 수 있어요. 죽어버렸으니까. 무언가 이루지도 못하고 그냥 순교했어요. 그냥 죽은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뭐예요? 그들의 인생이 결코 실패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종국에 가서는 주님은 그들을 다시 살리셔서 약속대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따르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베푸실 것이라는 거예요. 당신을 따르다가 죽은 자들, 그들을 다시 살리셔서 영원히 사는 자로 그들을 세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약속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살리시는 하나님. 그분은 마지막 때에 진정 당신의 모습을 모든 이에게 계시하실 거예요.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죽은 자들, 당신을 따르다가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하나님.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며 정의로운 길로 가는 자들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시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포도나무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실제로 돌이켜야 합니다. 실제로 돌이켜야 해요. 나를 주인 삼고 살고 있었던 그 교만한 삶에서 돌이켜야 돼요. 징계 가운데서도 여전히 나의 잘못을 돌아보지 않고 내 삶을 나의 소유로 여겨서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일들을 그치고 이제 실제로 돌이켜야 합니다. 돌아서서 자신만 보던 시선을 주님께 돌리고 주께 지었던 회개를 주님 앞에 회개하며 신세 한탄 말고요, 주님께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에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는 자로 살아갈 때 진정 주님이 주시는 죄에서부터의 회복, 영원히 사는 구원의 소망을 주님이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품에 생명이 있고 주님의 품에 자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품에 진정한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진정 살리시는 하나님, 그 품 안에서 이 생명과 이 자유와 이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도록 주께로 온전히 돌이키시는 우리 포도나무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주님, 저의 자신을 돌아봅니다. 제게 지금 있고 있는 어려움, 환난, 혹은 어려움과 환난이라고 생각하지 않더라도 지금 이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신세 한탄하고 나의 어려움 가운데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돌이켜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이 내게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 내게 징계를 주셨을 때에 얼마나 그 마음이 속상하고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셨을까. 또한 나를 돌이키게 하시고자 당신이 나에게 하신 일이 어떤 것인가를 돌아보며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정의로움과 의롭게 회복하는 일들로 삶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모습으로 회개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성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온전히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께 돌아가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나 뵙고 그 안에서 살길 원합니다. 이 시간 그렇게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또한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주 안에서 살아갑니다. 주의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며